어, 신앙생활의 단계는 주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우리 문제를 가지고 질병의 문제라든가 또 물질의 문제라든가 인간관계 문제라든가 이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이제 주님의 제자들처럼 우리 모두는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 주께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은 영원한 생명인데 영원한 생명의 시금석, 내가 지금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고 있는가를 알 수 있는 시금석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 영이십니다. 육신의 자녀들도 이제 세월이 지나면 육신의 부모를 닮잖아요. 영적인 우리 자녀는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닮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모든 걸 사랑으로 행하십니다. 원수까지도. 저 자에게 무엇을 어떻게 줄까? 어떻게 저 영혼을 살릴까? 사랑으로 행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사랑의 사람인지 아닌지. 모든 범사 행하는 것을 원수까지도 우리는 어떻게 대하는가 자신을 점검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 보면요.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 모든 범사, 원수가 되었고 또 손해를 끼쳤고 피해를 주고 이런 사람들에게 내가 그 사람에게 어떻게 대하는 것인가? 사랑으로 대하는 것인가 아닌가? 자신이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원수를 갚을 마음이라든가 두고 보자라든가 그러면 좀 생각을 깊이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사십오 절에 보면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원수를 사랑하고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아버지의 아들이 된다는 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창조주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거 영원한 영생을 말하죠. 그렇지 않다면 반대란 얘기입니다. 이같이 않는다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거죠. 영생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하나님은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비를 비를 내리시는데 비를 의로운 자나 불의한 자에게 내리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이제 어, 다니면서 봅니다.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고루고루 비춰줍니다. 너는 미우니까 안 비춰줘. 아닙니다. 다 비춰줍니다. 하나님 마음이에요. 그리고 비를요, 의로운 자나 불의한 자에게 똑같이 내리십니다. 하나님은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이거 이루어져야 됩니다. 물론 은혜로죠. 왜냐하면 그러면서 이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여러분, 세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 주고 자기들이 땡 챙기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세리와 창기를 아주 무시합니다. 회의석상에 들어오지도 못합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라만 사랑한다면 세리와 뭐가 다른 게 있냐? 여러분, 살인 강도죠. 자기를 사랑한 자들을 사랑합니다. 세상 다 그렇죠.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나한테 잘해준 사람은 잘해주고 나에게 잘못을 안 해주고 또 나가서 여럿이 모였는데 예수 믿는 사람끼리만 모여서 이렇게 주거니 받고 하고 믿지 않는 자들은 아주 어? 못 보듯이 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마음은 악인과 선인에게, 의인과 의인이나 불의한 자에게 똑같이 내리신 거죠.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하느냐? 형제라는 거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형제들입니다. 너희 형제 잘못되면 문안하고 그러는데 너희들이 형제만 문안하면 무슨 소용이냐? 여러분, 그 예수님이 강도 만난 자의 비유 있죠. 선한 사마리아인에서 강도 만난 자를 예수님이 어때요? 그들을 치료시켜 날개 태우고 주막에 맡겨서 돈을 지불하고 돈이 더 들면 내가 오리라. 올 때 갚으리라.
그러면 우리는 어때요? 교회 안에서만 예수 믿는 사람들만 무난하고 어울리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한다면 뭐냐? 세리도 이방인들도 똑같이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너희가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냐 이겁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뭐라고 하시죠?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 모든 것을 이게, 이게, 이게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결론 내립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를 의로운 자나 불의한 자에게 내리시니라. 너희를 사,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냐? 너희 형제가 문안하면 무슨 상이 있겠느냐? 하늘 계신 우리 아버지, 악인과 선인에게, 의로운 자나 불한 자에게 고루. 우리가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묵상하면서, 그래 오늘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 나의 도움 필요한 모든 것이, 내 이웃은 누구예요? 나의 도움 필요한 것이 내 이웃입니다. 여러분, 세상 끝이 어디입니까? 가정입니다. 가정. 지구는 둥글잖아요. 끝으로 가면 그냥 가정이에요. 가정에서부터 이루어집니다. 가정. 가정이 바로 세상 끝입니다. 보게 되면 희한하게요. 교회 생활을 잘한 것 같은데 가족간에는 원수. 남편도 구원 관심 없고 자녀도 구원 관심 없고 손자도 구원에 관심 없고, 그런데 예수 잘 믿는단 말이에요. 열심히 전도하고 교회 봉사 열심히 하고, 아 이런 얘기죠. 또 한 가지요. 우리가 이제 나가서 이렇게 생활해 보면요. 여러분, 교회라는 것은 두세 사람이 모인 곳이 하나님 함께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성전이에요. 교회 집단에 그 가서는 충성하는데 나와서 있지 않습니까? 생활하는데 전혀 무관심해요. 주일에 가서 교회에 가서만 사랑하죠. 참 그 말을 하고 싶어도 참 못합니다. 저건 아닌데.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악인과 선인에게, 피해를 준 자에게 오른뺨을 치며 왼뺨도 돌려대고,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동행하고, 속옷을 가지자면 겉옷까지 주고, 바보 같죠? 이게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걸 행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요, 영원한 영생을 소유한 자입니다. 여러분 점검해 보지 않겠습니까? 이걸 받았습니까? 저는 받았습니다.
신앙생활에 이게 경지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에게요. 너는 내 앞에 온전하라. 마태복음도 뭐라고 그래요? 이같이 하늘에 한즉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온전하시 너희도 온전하라. 아브라함이 뭐라고 했습니까? 너는 내 앞에 온전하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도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 단계가 안 되었다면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만요. 교회 나가서 이방인들이요, 하나님이 하신 것처럼 온전해야 됩니다. 그러면 구원의 확신, 영원한 영생이 나한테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확신합니다. 할렐루야!